일. 전투 시작. 아니, 국그릇님? 아니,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응징, 암습, 정배, 거강, 적응의 무리, 광폭화, 휘감기, 마력주의, 신의 도약, 태풍, 무력화, 회바, 포세이큰, 신사평온, 껍질, 수호자, 소영혼,
근, 질,
오늘 힘들다.
정배, 적응의 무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태풍, 소실, 영절, 영혼 형상, 생본, 신사평온, 무력화, 회바, 휘감기, 적응의 무리, 응징, 정배, 거강, 정배, 휘감기,
아, 정말 하루 종일 하네. 참외를 썼어야 되나?
영절, 적응의 무리, 휘감기, 껍질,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휘감기, 응징, 정배, 폐의수호자, 신사평온, 무력화, 정배, 적응의 무리, 휘감기, 광폭화, 거강, 신사평온, 정배, 대모, 회바, 소실, 영절, 휘감기, 영혼형상, 구기, 적응의 무리, 신사평온,
가까이 가야 합니다.
또 가라, 국그릇.
태풍,
너무 멀리 있습니다.
소영혼, 짤, 야돈, 무력화, 휘감기, 정배, 신사평온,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적응의 무리, 응징, 휘감기, 정배,
아씨, 또 죽겠다.
마력주입, 정배, 거강, 소실, 휘감기, 소실 끝, 휘감기,
신망 써 바보야.
영절, 무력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회의수기.
수호자, 신사평온, 회바, 적응의 무리, 절정, 응징, 정배, 신사평온, 정배, 야돌, 무력화, 회바, 질주, 신사평온, 적응의 무리, 현상, 정배, 태풍,
신망 써 바보야.
근데 안 됩니다.
신사평온, 정배, 휘감기, 영절, 짤, 야돌, 무력화, 회바,
함을 못해, 못, 못해요. 이거 계속 야드가 붙어있어서.
거강, 응징, 적응의 무리, 신사평온, 광폭화, 회바, 정화, 태풍,
이제 지금 해야겠다. 지금, 지금, 지금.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소실, 야돌, 무력화, 소실 끝, 신사평온,
신망 써 바보야.
휘감기, 영절, 회의수호자, 소영혼, 적응의 무리, 구기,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야돌, 껍질, 무력화, 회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신사평온, 응징, 정배, 거강, 적응의 무리,
오야.
죽음,
신망 써, 바보야!
정배, 신사평온, 무력화, 정배, 휘감기, 적응의 주입, 죽음, 영절, 태풍, 응징, 껍질, 신사평온, 적응의 무리, 질주, 정배, 영혼형상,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가까이 가야 합니다.
신사평온, 페이수호자, 거강, 무력화, 소영혼, 소실, 정배, 짤, 소실 끝, 사제급 절정, 신사평온, 정배, 신사평온, 응징, 신사평온, 정배,
제발. 아, 못 먹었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광폭화, 정배, 구기, 무력화, 신의 도약, 신사평온,
신망 써, 바보야!
정배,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적응의 무리, 소실, 거강, 휘감기, 소실 끝, 구기, 영절,
No.
껍질, 천상의 창가, 태풍, 휘감기, 적응의 무리, 신사평온, 응징, 무력화, 마력주입, 정배,
신망 써, 바보야!
페이수호자, 정배, 영혼형상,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스턴.
야돌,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아, 젠장.
신사평온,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무력화, 회바,
마나가 더 필요합니다.
영절, 적응의 무리, 소실, 신사평온, 절정, 소실 끝, 응징, 신사평온, 휘감기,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
거강, 회바,
아, 씨. 잡아, 잡아, 잡아줘.
야돌, 쿵쿵따,
신망 써, 바보야!
나이스. 아, 일 대일 이길 수 있나, 근데, 야드? 시간이, 없- 시간이 없으니까.
두강, 껍질,
아, 힘들 것 같네, 이거.
숨기,
템이라도 좋았으면 모르겠는데. 아, 시간이 유견상 유격했어요? 고생하셨어요.
암습, 거강, 광폭화, 적응의 무리, 질주,
제발, 한 대, 한 대만. 아, 저기 안 죽나? 어, 제- 제발.
껍질,
제발. 막역!
태풍, 생본.
막역! 막역!
승리!
나이스!